자, 11월 16일 목요일 상한가 보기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강세 테마부터 보죠. 중소 주류 업체들이 강세였는데요. 우리 국세청이 와인과 맥주에 대해 가지고 온라인 판매하는 것을 허용하는 걸 검토하고 있다. 뭐 그런 내용으로 뭐 중소 주류 업체들이 강세였고, 그 다음에 한동훈 관련주들이 요즘에 초강세 흐름입니다. 뭐 총선 출마 혹은 비대위원장 기대감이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뭐 중소주류업체 관련해서 온라인 와인, 맥주, 뭐 온라인 판매 관련 재료는 그렇게 강하게 길게 올라갈 만한 재료는 아닌 것 같고요. 한동훈 관련주도 이렇게 뭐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재료는 아닌데 좀 단기적으로는 한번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종목을 보면 협진, 상한가 간 종목이 협진, 제주맥주, 나라셀라, 뭐 디티앤씨알오, 태평양물산 이렇게 있는데요. 이 중에 한 나라셀라 정도 한번 뭐 보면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뭐 태평양물산도 한번 단기적으로 한번 관심 가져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재료 없이 상한가 간 종목들이 많았습니다. 자, 먼저 협진인데요. 화장품 원료 업체죠. 오늘 상한가 간 재료는 없었는데 아마 제가 추정하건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 회사의 대주주는 씨아이테크인데요. 씨아이테크가 어제 상한가 갔습니다. 그 씨아이테크의 자회사 협진이 오늘 상한가 갔는데 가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대주주가 혹은 자회사가 상한가 가면 그 다음 날에 관련 관계회사들이 급등하는 경우, 이런 경우가 가끔 이렇게 나오는데, 씨아이테크와 관련해서 뭐 후발로 뭐 올라간 게 아닌가. 씨아이테크 대주주가 어저께 상한가였는데 관련해서 자회사인 협진이 뭐 후발 상승 그런 매수세가 유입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회사는 상지카일룸의 모회사입니다. 그러니까 그 협진의 모회사는 씨아이테크고 그 자회사 협진이고 협진의 자회사가 상지카일룸인데, 상지카일룸과 관련해서 경영권 관련해서 좀 지분 매입 시도가 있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뭐 이건 제 추정하는 겁니다. 일단 재료는 없었지만 이 둘 중에 하나로 이렇게 추정을 하는데, 상지카일룸 한번 볼까요? 이 상지카일룸의 지분 구조. 상지카일룸이 지금 대주주가 중앙 DNM이 있고 그리고 협진이 있습니다. 협진이 있는데 예전에 이 상지카일룸이 좀 경영권이 재무 구조가 좀 안 좋아가지고 대주주가 뭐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1대 주주인 중앙 DNM과 협진 지분율 차이가 13%, 9% 이렇게 4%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협진은 2대 주주로 있는데요.
협진은 2대 주주로 있는데 이 상직하일룸이 지금 대주주와의 차가 지금 지분율이 4%밖에 안 나기 때문에 협진이 아마 요 상직하일룸 경영권과 관련해서 한번 대주주 2대 주주에서 1대 주주로 부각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경영권과 관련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협진의 대주주는 씨아이테크로 나오죠. 27% 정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씨아이테크도 경영권 분쟁 재료가 있습니다. 씨아이테크 먼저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씨아이테크는 어제 상한가 같고요. 그리고 협진은 오늘 상한가 같습니다. 최근에 좀 올라오곤 있었긴 한데 오늘 상한가 갔는데 재료는 없었습니다만 이렇게 숨어 있는 경영권과 관련된 재료가 있으면 이게 실제로 이 재료가 사실이라면, 제가 추정하지만 사실이라면 주가는 의외로 좀 많이 갈 수도 있는데 그 재료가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이 종목은 짧은 단기 매매에 국한하는 전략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올라간 상향 변동성은 나올 것으로 봅니다. 추가적으로 좀 올라가긴 올라갈 것 같은데 꽤 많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보면 1350원 전후에서 이렇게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아마 좀 올라가더라도 이 정도에서 좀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짧은 단기 매매에 국한하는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주맥주인데요. 오늘 국세청이 와인과 맥주, 우리 온라인 판매, 통신 판매가 안 되죠. 와인과 맥주에 대해 가지고 온라인 판매를 허용하는 것을 검토하겠다. 그런 내용인데, 구체적으로 현재 국세청이 해외 다른 나라, 다른 국가들 경우에는 와인과 맥주를 대부분 허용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만 유독 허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를. 다른 나라, 다른 국가들은, 해외 국가들은 허용을 하고 있는데, 요 현재 현황에 대해 가지고 다른 국가들의 지금 시장 판매 현황에 대해 가지고 연구하는 용역을 발주를 했다는 그 소식 때문에 온라인 판매 허용 검토, 이렇게 해석이 된 겁니다. 관련해서 지금 이 일부 중소형 종목들이 상한가 갖는 초강세 흐름이었는데요. 보면 제주맥주, 나라셀라, 국순당, 보해양조, 풍국주정이 강세였고, 오늘 상한가 간 종목 이 두 종목 제주맥주, 나라셀라인데, 이렇게 주류를 온라인으로 판매하게 되면 제일 크게 수혜를 보는 업체들은 중소주류 업체입니다. 그리고 지역 연고로 하고 있는 주류 업체, 지역 연고를 하고 있는 주류 업체는 유통망이 협소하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팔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유통망이 약하고 그리고 지역 연고로 하고 있는 주류 회사들이 수혜를 입는 겁니다. 그 구조가 되겠고요. 제주맥주하고 나라셀라 이렇게 상한가 갔는데, 자, 제주맥주 이 재료 자체는 길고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재료는 아닙니다. 지금 요 단계거든요. 해외 현황 연구 용역을 지금 발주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게 법제화되고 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겁니다. 길게 올라갈 재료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적 그리고 재무 안정성 그렇게 썩 높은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짧은 단기 매매 정도 국한하는 전략 보내드리고요. 자, 제주맥주 차트인데요. 쭉 빠지다가 오늘 재료가 나오면서 오늘 상한가 갔는데, 아마 지금 이 차트상으로 보면은 이 종목은 낙폭과대 꽤 많이 빠진 종목은 아닙니다. 요즘에 중소형주는 굉장히 많이 빠졌다가 지금 겨우겨우 올라오고 있는데, 이 종목은 많이 빠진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 매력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종목 원래 거래량이 이렇게 쭉 없는 종목입니다. 거래량이 아주 일평균 거래량이 거의 없는 종목인데 오늘 초대량 거래가 터졌죠. 이런 경우 너무나 많은 거래량 없는 종목이 하루 만에 너무나 많은 거래량을 폭발하게 되면 에너지가 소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 만에 그냥 분풀이를 한 거죠. 네, 이런 경우에는 올라가더라도 변동성만 잠깐 주고 빠지는 경우가 더 많이 나옵니다. 네, 이 제주맥주 같은 경우에도 짧은 단기 매매에 국한하는 전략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관련해서 오늘 나라셀라도 와인, 맥주 온라인 판매 검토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상한가인데, 나라셀라 정도는 한번 단기 매매 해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나라셀라는 제주 맥주와는 조금 사업 구조가 틀린데요. 해외에 가가지고 해외 그 칠레나 프랑스 이런 해외에 나가가지고 산지에서 와인을 직접 구매해가지고 국내에 가져와서 파는 그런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자, 이 업체가 만약에 우리나라가 이제 와인 판매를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것을 우리 허용하게 되면 이 업체가 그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할 겁니다. 즉 해외 산지 업체와 국내 소비자 사이에서 이 나라셀라가 플랫폼을 구축해가지고 굳이 나라셀라 자체적으로 해외에 나가가지고 와인을 직접 가져와서 유통을 무역을 통해 가지고 구매를 해서 가지고 와서 파는 게 아니고 해외 업체로부터 바로 이렇게 소비자로 이렇게 구매가 될 수 있도록 온라인으로 이렇게 이제 플랫폼을 구축하게 되는 경우, 두 번째는 나라셀라가 직접 온라인으로 구매를 해서 소비자들에게 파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와인 판매가 온라인으로 판매를 허용하게 되면 나라셀라 같은 해외 산지 가가지고 와인을 구매해서 가져와서 이렇게 파는 이런 업체들은 상대적으로 좀 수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게 되면 상당히 나라셀라가 이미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비용이 좀 적게 들겠죠. 그리고 소비자의 구매 수요도 더 많아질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나라셀라는 좀 수혜를 입을 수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재무적인 안정성도 나름 좀 있는 기업이고요. 한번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상장한 지 그렇게 얼마 되진 않은 기업인데요. 상장 후에 잠깐 뽑았다가 쭉 우하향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흐름 쭉 하다가 오늘 그 재료로 인해 가지고 중기 이평선 돌파하고 올라가는데, 이 재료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 올라간다면 지금 매물대가 여기 하나 있습니다. 8,800원에서 9,000원 사이에 조그마한 매물대가 있거든요. 예, 제법 많이 보이는데 요 매물대에서 아마 내일 아마 이 정도에서 단기 고점을 형성할 것으로 봅니다. 그렇지만 이 재료가 좀 길게 본다, 단기적으로는 이 재료는 여기서 짧게 마무리되고 빠질 가능성이 많은데, 좀 길게 본다면은 이 재료 자체가 실적에 미치는 영향이 나름 괜찮거든요. 물론 단기적으로 실적에 아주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겠지만 이 투자 심리상으로 보면 사업 구조가 굉장히 수혜를 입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마 좀 길게 중기적으로 가져간다면 요 저항선을 돌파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 종목은 조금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매물 소화 과정이 좀 필요할 것도 같은데 아마 이런 과정으로 좀 가지 않을까 이렇게 봐집니다. 좀 길게 본다면은 좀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디티앤씨알오인데요. 이 업체는 바이오 임상을 대신해주는, 바이오 기업을 대신해서 임상을 수탁해주는 그런 업체인데, 이 종목도 오늘 상한가 간 재료는 없었는데 한동훈 관련주로 좀 엮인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이 회사의 그 사내 이사 중에 이모모 씨라고 있는데요. 이모 씨라고 이사가 있는데 이 양반이 서울대 법대고 그리고 콜롬비아 대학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한동훈하고 이 법대가 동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서울지검에 근무한 이력이 있는데 서울대 법대는 맞아요. 이제 이 부분은 제가 확인을 했고요. 콜롬비아대 동문인지 여부는 확인이 안 됐습니다. 아마 그리고 서울지검에서도 근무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 부분은 확인이 안 됐습니다만 어쨌든 시장에서는 한동훈 관련주로 분류를 하고, 두 번째는 한동훈 관련 재료를 안 움직였다면 요 재료가 되겠습니다. 이 회사가 우리나라 좀 유일하게 하나 기술을 갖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이 미국에 가가지고 신약을 임상을 통해 가지고 임상을 통해서 이렇게 미국 FDA 승인을 받고 판매하기 위해서는 임상을 한다는 그 자료를 미국 FDA에 사전에 자료를 제출해야 되거든요. 이게 그냥 아무 형식이 없는 자료가 아니고 나름 이 솔루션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미국 FDA에 임상 자료를 제출하는 그 전자문서와 관련된 솔루션의 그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좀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 아마 이 부분이 오늘 좀 시장에 좀 반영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마 둘 중에 하나 같은데요. 회사는 실적 전망이나 재무적인 안정성은 그렇게 썩 높은 기업은 아닌데 일단 이 종목도 좀 짧은 단기 매매에 국한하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봐집니다. 디티앤씨알오인데요. 주가가 이 종목도 좀 낙폭이 좀 과대하네요. 주가가 쭉 빠졌는데 쭉 빠지다가 오늘 상한가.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 주가가 좀 많이 빠졌죠. 이 종목은 실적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나 하면 전날에 11월 14일에 실적 발표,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에 실적이 안 좋아가지고 한번 얻어맞았다가 오늘 한동훈 관련주 혹은 미국 FDA 관련 전자문서 솔루션 관련 기술이 부각되면서 이렇게 오늘 상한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료 주가의 지금 위치를 보면 추가적으로 올라간다면 바로 위에 5,200원대, 5,400원대 이렇게 저항선이 있죠. 그래서 이 종목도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서 좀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짧은 단기 매매에 국한하는 전략 보내드리고요. 끝으로 태평양물산인데요. 이 종목도 오늘 상한가 간 이유가 한동훈 관련주로 이렇게 조금 영향을 받은 것 같은데, 이 업체는 해외 의류 OEM 업체고요. 그러니까 미국 게스나 미국 시장으로 이렇게 해외 유명 의류로부터 오다를 받아가지고 의류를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우모 가공이라고 해가지고 요즘에 오리털 파카 이런 거, 구스다운이나 덕다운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걸 이제 가공해서, 그러니까 오리털이나 오리털 같은 것을 해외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가공해서 그 구스다운 같은 그 파카에 이걸 소재를 가공해서 이렇게 공급을 하는 의류 메이커에 공급을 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 두 가지를 하고 있는데, 해외 의류 OEM은 좀 괜찮은데요. 이 우모 가공이 좀 실적이 좀 안 좋습니다. 요즘에 그 오리털 대신에 합성 소재로 된 그 소재가 이 그 파카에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수요, 합성 소재 수요가 좀 확대되면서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 회사가 굉장히 잘 나갈 때는 2000년도 초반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우리가 아웃도어 의류, 겨울 아웃도어 의류가 이렇게 오리털 파카로 해가지고 가볍게 이렇게 조금 무겁죠. 이제 이렇게 좀 가공이 되고 아웃도어가 굉장히 유행할 때 이 회사가 굉장히 좀 실적이 좋았었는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좀 안 좋아졌고요. 그 이후에 코로나 해제되고 나서도 등산객이나 아웃도어 소비가 좀 늘어나고 있지만 구스다운이나 오리털로 된 그 소재에 대한 수요가 없고 합성 소재로 된 파카를 많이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적이 좀 부진하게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오늘 상한가 재료는 없었습니다만 이 종목도 아마 이 회사의 임모 대표라고 있는데요. 이 양반이 한동훈 장관과 같이 신동초등학교, 현대고등학교 출신이라고 합니다. 네, 이 부분도 확인되지 않았습니다만 이렇게 한동훈 관련주로 좀 분류를 합니다. 실적 전망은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나름 재무적인 안정성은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는데 부채 비율이 조금 높습니다. 높습니다만 자산 가치가 나름 좋기 때문에 재무적인 안정성은 좀 나름 갖춰져 있는 기업인데, 태평양 물산 정도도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일단 투자를 권해드리지는 않지만 한동훈 관련주로 매매를 하신다면 이 종목도 한번 매매를 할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태평양 물산인데요. 주가 오늘 쭉 한번 뻗었습니다. 최근에 와서 한동훈 관련주들이 좀 많이 움직이곤 하는데 이 종목은 좀 소외되었다가 오늘 좀 한꺼번에 좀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전고점을 거의 돌파하는 그런 흐름입니다. 좀 차트를 좀 길게 본다 하더라도 단기 고점을 좀 돌파하는데, 아마 여기서 제가 보기에는 한동훈 관련주가 단기적으로는 조금 등락이 좀 있을 겁니다. 등락이 좀 있을 것으로 봐지는데, 태평양 물산 같은 경우에는 한번 한동훈 관련주로 매매한다면 이 종목으로 한번 매매해도 될 것 같고, 단기적인 고점을 좀 돌파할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변동성을 충분히 줄 수 있는 차트다 이렇게 봐지고요. 이 중기적인 고점이 여기 보면 한 2,700원 정도 나오거든요. 2,700원대에서 한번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점 염두에서 짧은 단기 매매로 이렇게 국한하시고 너무 강한 마인드로 접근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요즘에 한동훈 장관 관련주, 총선 출마 기대감도 있고, 그리고 뭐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뭐 그런 기대감도 있곤 한데, 제 경험적으로 보면 매매를 좀 해도 될 것 같은데요. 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관련주들 여러분들 인터넷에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한 15개, 20개 정도가 나옵니다. 한동훈 관련주. 제가 보기에는 좀 장중에 좀 등락을 거치면서 변동성을 주면서 추가적으로 좀 올라갈 것 같은데, 한동훈 장관이 호재 노출 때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총선에 출마한다고 선언을 하거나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으로 이렇게 선출이 되면 그 호재가 노출되기 전까지는 아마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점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